안녕하세요. 믹스버스입니다. 오늘은 경찰 형법에 대해서 약간 얘기하려고, 아주 기본적인 개념, 제가 알게 된 개념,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법에서는 제가 잘 아는 건 아니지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작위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반대로 해야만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을 부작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작위랑 부작위 잘 구별해야 되는데, 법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데 하는 것, 이렇게 외우면 좀 어렵죠. 그러니까 전 어떻게 생각했냐면, 사람들이 뭐 하지마, 하지마, 이렇게 하면 안 돼, 뭐 하면 안 돼, 뭐 엄마가 저한테 돈 너무 쓰지 마, 아꼈어, 하면 안 돼, 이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제가 해버린 거죠. 돈을 많이 써버리면 그게 작위입니다. 작위를 어긴 거죠. 예. 그리고 부작위는 해야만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건데, 제가 학생인데 학생의 범주에서 벗어나서 돈을 벌려고 하거나 하면 안 되겠죠. 예. 학생은 공부를 해야 되고, 그래서 공부만 해야 되는, 게 학생입니다. 그래서 그것을 해야만 하는 것을 하지 않게 되는 거니까, 그걸 어기게 되니까 부작위라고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